자, 캐딜락 이용한 다섯 번째 동작은 저희 스루바 트위스트 스쿼트 동작을 들어갈 거고요. 다리 넓이는 저희 캐딜락 넓이만큼만 덜 벌려서 진행해 볼게요. 자, 왼손 스루바 중앙 잡아주시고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호흡 뱉어주시면서 그대로 무릎 앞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둔근 늘려주면서 내려갔다가 오른손 저희 트위스트 같이 진행하면서 저희 외내복사근이랑 둔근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진행 한번 해볼게요. 다시 호흡 마시면서 들어오고 무릎 앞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엉덩이 들어주면서 힘 계속 유지해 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둘, 시선 같이 따라가면서 저희 오른쪽 흉근이 늘어나는 듯한 느낌을 유지를 해볼 거고, 오른쪽 저희 양쪽 허벅지와 엉덩이에는 계속 힘을 주시, 오, 양쪽 허벅지와 엉덩이에는 계속 힘을 실어주면서 버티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숨 들이마시고 하나, 자, 무릎이 앞쪽으로 가지 않도록 허벅지와 둔근을 버티면서 힘써주시고 둘, 오른손 넘길 때는 시선과 겨드랑이가 쭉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같이 진행해 주시면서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 셋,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둔근의 힘이 풀리면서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진행할 거고, 버티는 동작이 너무 힘들다 하는 분들은 잠깐 일어났다가 호흡 뱉어주면서 스쿼트 하시면서 미끄러지듯이 내려가고 마시면서 up 올라오는 동작으로 살짝 수월하게 변경하면서 진행하셔도 되세요. 자, 골반이 수평이 되지 않도록 저희 짝다리 짚지 않고 수평을 만들어주면서 허벅지와 엉덩이, 골반에도 신경을 써주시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번, 저는 지금 한쪽으로만 진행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양쪽 번갈아 가면서 밸런스 맞춰서 준비를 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내쉬면서 갔다가 마시면서 시선 같이 손가락 따라와요. 다시 한 번 더. 둘, 들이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무릎이랑 골반이 돌아가지 않도록 흉추랑 저희 상체만 회전해 주시면서 마지막 셋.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그대로 무릎 접어 앉아주세요. 자, 너무 힘든 분들은 저처럼 살짝 끊어서 가셔도 되세요. 허벅지에 지금 불타는 느낌, 엉덩이 불타는 느낌 드실 텐데 한 번씩 뚝뚝뚝 근육 풀어주면서 휴식 취해주시고, 이번에는 반대쪽 다섯 번 여러분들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저는 같은 쪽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캐디락 넓이 정도로 다리는 한 오 도 정도 틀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숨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다운. 하나, 계속 오리궁뎅이 유지해 주시면서 둔근 늘려주시고 둘, 팔꿈치 접히지 않도록 상체 등 뒤로 밀어주시면서 셋, 그대로. 네, 마지막 다섯. 그대로 상체 up 일어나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무릎 접어서 허벅지 한 번씩 툭툭툭. 자, 이렇게 저희 다섯 번째 동작까지 마무리해 볼게요.